여기 무슨 변비. 오빠 변비잖아요. 체내 수분 대사가 정상적으로 전환되는 과정? 와, 효소 냄새. 아, 이 냄새였구나, 지금까지.
편백 톱밥 발효시키기 위한 미생물을 효소라고 해요.
이게 톱밥입니까?
예, 톱밥이에요.
톱밥이래요.
원래 이게 톱밥이에요.
사람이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예, 들어가실 겁니다.
들어가서 목까지 전부 다 넣는다고 이 사람을 안에.
예, 예. 한번 해보실.
안에 들어가봐라.
먼저, 아니, 먼저
들어가시죠.
먼저
양보하세요.
먼저 들어가시죠.
먼저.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가위바위보.
딛고 앉으세요. 앉으시고, 예, 그리고 누우세요.
우와, 뜨거워. 따뜻.
뜨거우세요. 이렇게.
얼마 정도 있어요?
아, 15분 정도 하시는데요. 이렇게 팔을 편하게 하시고, 이렇게.
근데 들어가 보면 그렇게 뜨겁지가 않아요.